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3장 1절로 7절 그리고 21절의 말씀입니다. 네, 창세기 3장 1절로 7절 다 하신 줄 알고 우리 성경 봉독할 때에 자리에서 일어나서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네, 번갈아 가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함께 읽습니다. 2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멘. 자리에 앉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 2025년 둘째 주일 중고등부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우리 옆 사람들 보면서 우리 환하게 인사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인사해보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너무너무 잘 오셨습니다. 네, 어떻게 방학, 이제는 다 방학을 했겠죠? 현세도 방학했죠? 지금 3학년 올라가고 윤서 2학년 올라가죠. 네, 다 방학을 했고 졸업한 친구들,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는 친구들도 졸업식을 다 했겠죠. 네, 어떻게 지냈나요? 윤서.
잘 지냈나요? 네네. 주찬이 잘 지냈나요?
아니요.
아, 못 지냈군요. 네, 혹시 짧게 나눠줄 수 있나요?
아, 변비 때문에 구경 안 했어요. ING형입니다.
ING형이군요. 네, 변비가 또 잘 뻥 뚫리면 좋겠습니다. 네, 좋아요.
15분.
가은이는 어떻게 지냈나요?
동생들이랑 싸워요.
동생들이랑 싸웠군요. 네, 동생이 아래 2명 있다고 했나요?
네.
그렇군요. 동생이랑
동생, 여동생 둘 다 짜증나요.
남동생, 여동생 둘 다 짜증이 나는군요. 네, 그렇게 해서 방학 때니까 더 자주 봐가지고 더 많이 싸울 것 같아요.
여름방학 때도 와요.
아, 여름방학 때도 오는군요.
네.
그렇군요. 네. 아무튼 또 방학을 다들 또 잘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남은 방학도 여러분들 다 잘 보내면 좋겠습니다. 네, 화면이 넘어가겠죠? 네. 여러분들 안데르센의 동화 벌거벗은 임금님, 이 이야기 다들 알고 있죠? 네, 이 이야기는 새 옷을 입고 뽐내기를 좋아하는 임금님의 이야기예요. 이런 임금님의 소식을 듣고 어느 날 두 명의 사기꾼이 등장을 합니다. 두 명의 사기꾼 재단사는 임금님을 찾아왔습니다. 자신들이 아주 특별한 옷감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옷감은 보통 사람의 눈에는 절대 보이지 않고 착한 사람에게만 이제 보인다. 그런 어떤 신비한 옷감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임금님은 당장 이 사람들에게 그 옷을 만들게 합니다. 그들은 허공에 이제 옷감을 짜는 척 이렇게 시늉을 하더니 드디어 신기한 옷이 완성되었다면서 임금님에게 그 옷을 입혀 주었어요. 임금님의 눈에는 사실 보였을까요? 안 보였을까요? 그 옷이? 없는 <laughs> 옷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는다고 하면은 자신이 이제 바보 소리를 듣게 될까봐 창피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그 옷을 백성들에게 이제 보여주려고 결국 밖으로 거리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임금님이 벌거벗은 것을 보고 사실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래서 뒤에서 수군거리기만 하고 웃기만 하고 그렇게 임금이 지나갔습니다. 근데 그때 한 아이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임금님은 벌거벗었다. 이렇게 크게 외칩니다. 이 벌거벗은 임금님의 모습은 마치 창세기에 등장하는 아담과 하와 이야기를 떠올리게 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벌거벗었어도 부끄러움 없이 에덴 동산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아담은 본래 임금님과 같이 에덴의 모든 동물과 식물들을 다스리며 통치하는 그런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아담은 날마다 동식물들의 이름을 지어주면서 에덴 동산을 돌보느라 시간이 없을 정도로 아마도 무척 바빴을 거예요. 아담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을 돌봐야 하고 다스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아담은 그저 피조물에 불과한 뱀의 말을 듣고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었습니다. 선악과, 여러분들 들어봤나요? 현준이 선악과 들어봤나요? 네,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명, 분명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아담과 하와는 그것을 먹는 죄를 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고작 피조물에 불과한 뱀의 말에 순종을 한 거예요. 아담의 죄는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뭐라고요? 아담의 죄가 뭐라고요? 아담과 하와의 죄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죄. 죄는 뭐라고 써 있어요? 하타. 히브리어인데 이것이 이제 헬라어로 번역이 되면 하마르티아라는 단어가 돼요. 근데 이 뜻은 당시에 이제 원어로 쓰일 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었는가 하면 과녁에서 벗어나다. 네, 요거 던져서 맞추는 게임을 해본 사람 있나요? 네, 그 과녁에 맞추는 그 게임을 해본 사람은 다들 아실 거예요. 그 과녁에서 <laughs> 벗어났을 때의 기분 좋지 않죠? 네, 여기서 말한 이 죄는 바로 과녁에서 벗어난다라는 의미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 고작 피조물에 불과한 뱀의 말에 순종한 것이었습니다. 안데르센 동화에서 벌거벗은 임금님 이야기에서 임금님이 벌거벗은 이유가 뭐였죠? 수민이?
자기가 착한 사람인 거를 원래 보이지 않지만 착한 사람인 것 같이 보이려고 안 보여도 일부러 입은 척, 보이는 척.
좋아요. 박수, 박수. 아주 잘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랬죠. 그런 줄만 알고 보인다고 거짓말을 했던 거죠. 결국 쉽게 말해서 수민이가 잘 얘기해 줬어요. 그 사기꾼 재단사의 말에 속았어요. 자신의 신분이 뭐예요? 임금이에요. 왕. 분명 자신의 신분과 권위로 나라를 다스려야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사기꾼 재단사에 속아서 그의 말을 따랐기 때문이에요. 임금님에게 선악과는 어쩌면 눈에 보기 좋은 옷이었을 거예요. 결국 그 재단사의 말을 믿고 따랐던 임금님은 세상의 놀림거리, 조롱거리가 되고 말았어요. 마찬가지로 아담과 하와도 뱀의 말을 듣고 어떻게 됐어요? 주의? 어떻게 됐어요? 임금님은 모두의 어떤 놀림거리, 조롱거리가 되었죠. 아담과 하와는 어땠을 것 같아요? 우리가 한번 살펴볼까요? <laughs> 자신의 부끄러움을 숨기기 위해서 옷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피해서 숨었어요. 이것은 단순히 어떤 수치심을 넘어서 어떤 내가 죄를 지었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향한 어떤 두려운 마음, 내가 죄를 지었구나, 그런 두려운 마음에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피해서 숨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때 뭐라고 하셨죠? 지야. 하나님 그때 뭐라고 하셨어요? 그때 9절 말씀에 나와 있나요? 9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네가 어디 있느냐?
좋아요. 네가 어디 있느냐 하고 말씀하시면서 아담과 하와를 찾으셨어요. 그러면은 가은이 하나님이 정말 아담과 하와가 어디 있는지 모르셔서 이런 질문을 했을까요?
그게 뭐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어디에 숨었는지 모르셔서 그 질문을 네가 어디 있느냐 하고 질문을 한 걸까요? 아니면은 알고 계셨을까요?
알고
그렇죠. 알고 계셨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천지를 만드신 분이에요. 전지전능하신 그런 분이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11절 말씀에서 우리 계속 한번 살펴보면은 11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멘. 이렇게 물으셨어요. 과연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한 짓을 몰라서 물으신 걸까요? 현진쌤, 정말 모르셔서 하나님께서 물으셨을까요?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기다리셨어요. 아담과 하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어떤 기회요? 회개할 기회. 회개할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찾고 부르셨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의 반응이 어땠나요? 반응. 윤서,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합니다. 이런 반응이었나요? 아니었어요. 결국 숨어서 변명을 하며 자신의 죄를 감추기 바빴어요. 아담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12절 말씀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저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나에게 주어서 내가 먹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는 변명이나 되고 있었어요. 하와의 반응은 어땠어요? 13절 말씀에서 아, 저도 뱀한테 속아서 먹었어요. 뱀한테 속아서. 핑계대기 바빴어요. 이것이 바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의 본능이에요. 내가 죄를 지었을 때 자신의 죄를 고백하기보다는 감추려고 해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기보다는 남을 탓하거나 환경을 탓하고 다른 것으로 그 책임을 돌리려고 해요. 결국 아담은 어떻게 됐을까요? 아담과 하와는 결국 에덴에서 쫓겨나게 돼요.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삶은 어떤가요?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죄악 가운데 빠져 사는 존재예요. 본질적으로 죄에 묶여 있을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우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깨어진 존재예요. 그리고 나와 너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가 깨어져 버린 존재예요. 무엇으로 인해서요? 우리의 죄로 인해서. 그리고 우리는 연약한 존재예요. 우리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인간은 한계가 있는 존재예요. 우리는 아담과 하와처럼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우린 끊임없이 끊임없이 갖고 싶은 것들이 생기고 탐욕, 교만, 이기심, 나만 괜찮으면 돼. 나만 괜찮고 다른 사람들은 다 힘들어도 괜찮아. 이런 이기적인 마음. 우리는 그런 존재예요. 하나님은 오늘 아담과 하와를 찾고 계세요. 아담과 하와를 부르고 계세요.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 벌거벗은 초라한 모습을 감싸 안아주시기 위해서 아담과 하와를 부르고 계세요. 바로 나, 바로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 부르고 계세요. 오늘 이 시간 아담과 하와처럼 우리를 찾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중고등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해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참 많은 죄를 짓습니다. 분반 모임 시간대도 <clears throat> 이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들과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는데 참 많은 죄를 지어요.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이기적인 마음, 나만 괜찮으면 돼. 미워하는 사람을 끝까지, 나는 저 친구를 절대 사랑할 수 없어. 끝까지 미워할 거야. 저 친구는 나에게 상처를 주었어. 나는 저 친구를 절대, 절대로 용서할 수 없어. 나보다 연약한, 쟤는 나보다 힘이 약하니까 내가 함부로 대해도 돼. 내가 괴롭혀도 돼. 우리는 많은 죄를 짓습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들이 회개해야 할 그런 죄가 있다면 오늘 이 시간 회개하기를 소망해요. 그리고 이런 죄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 초점을 맞추는 것은 바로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 없이 살아왔던 지난 삶에 대한 회개입니다. 하나님 없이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하나님은 그저 저기 멀리 계신 손님처럼 살아왔던 지난 삶, 하나님을 나의 구세주로 인정하지 않았던 지난 삶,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던, 믿지 않았던 지난 삶, 그런 삶을 살았다면 오늘 이 시간 회개하기를 소망해요. 분반 모임 시간 때 결단하기를 소망해요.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은혜의 옷을 입혀주세요. 이런 고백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은혜의 옷을 입혀주시고 은혜의 보좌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다시 한번 권세를 회복하고 믿음을 회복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